완드 8번 Eight of Wands. 바람을 타고 흐르는 화살. 첫 번째, 이야기. 정적을 깨는 속도. 절벽 위에서 수많은 도전을 막아낸 지 며칠 후 주인공은 갑작스러운 소식을 듣습니다. 먼 하늘에서 수많은 완드가 화살처럼 날아오고 있었습니다. 그 완드들은 어디선가 동시에 쏘아 올린 듯 하늘을 가르며 한 방향으로 빠르게 흐르고 있었습니다. 그 순간 주인공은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.
움직일 시간이다. 이건 기다려서는 안 되는 흐름이야.
그는 더 이상 방어 태세를 유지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 바람의 방향을 읽고 그 흐름에 몸을 실었습니다. 바람은 그를 새로운 곳으로 실어 나르기 시작했습니다. 속도는 빨랐고 마치 세상이 갑자기 기울어진 듯 모든 것이 한 방향으로 쏠렸습니다. 두 번째, 카드에서 속도와 전진. 완드 8번은 빠른 전개, 급격한 변화, 흐름을 타는 시기를 의미합니다. 이 변화는 갑작스럽지만 대체로 긍정적이고 목적지로 향하는 움직임입니다. 멈춰있던 일이 마치 누군가 스위치를 켠 듯 빠르게 전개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. 세 번째, 카드 키워드. 정방향, 속도, 전진, 빠른 변화, 여행, 흐름에 올라타기. 역방향, 지연, 방향 상실, 성급함, 불필요한 속도. 네 번째, 철학적 메시지. 속도에는 방향이 필요하다. 완드 8번은 움직임의 힘을 보여줍니다. 하지만 속도만 빠를 뿐 방향이 없다면 그건 목적 없는 질주일 뿐입니다.
빠르게 가는 것보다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것이 중요하다.
다섯 번째, 리딩 팁. 연애, 관계의 급진전, 빠른 고백, 먼 거리의 인연과의 연결, 직업 학업, 프로젝트 급속 전개, 빠른 결과, 출장, 금전, 예상치 못한 수익, 급격한 투자 변동, 자기 성찰, 흐름이 왔을 때 주저하지 않고 뛰어드는 용기. 여섯 번째, 역방향 시 주의점. 역방향일 경우 불필요하게 서두름, 방향을 잃은 채의 속도, 준비되지 않은 변화로 인한 혼란. 일곱 번째, 마무리. 완드 8번은 기다림의 끝을 알립니다. 이제 모든 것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중요한 건 그 속도에 휩쓸리지 않고 내 목적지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.